오늘 저희 또 장추자 방송에 초대 손님은 저랑 지금 18년째 살고 있고 나랑 성격은 정반대이면서 나이 차이는 7살 나고 이 친구 25살에 만나서 어느덧 42살이 돼버렸어요. 그 친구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랑 지금 십수년을 같이 살고 있는 아기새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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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네?
아니, 아기새님.
전화, 아니, 잠시만요.
아, 들어오라는데 딴 남자가 들어왔네. 씨, 뭐 장난하는 거야, 뭐야. 아, 나 진짜.
안녕.
야, 너는 이런 날까지 지금 너
어? 어. 여보세요.
인사해요.
<laughs> 오늘 무슨 날인데?
오늘 우리 친해지길 바래.
어? 어?
친해지길 바래.
친해지길 바래. 이 작전은 누가 짰는데?
내가 왜요?
<laughs> 둘이 뭐하노?
둘이서 이렇게 하는 커플 게임도 많아요. 자,
몇 시간이나 하는데, 방송을?
우리 꼴리는 대로 하는 거야. 자, 이 중에 하나를 뽑아.
어, 어.
그럼 질문이 있거든. 아우, 야. 아우, 야.
니는 다 알고 뭐 질문하고 나는 모르고 하나.
나도 그거 하게. 자, 질문해요.
내가 너에게 어떤 사람이 되었 줬으면 좋겠어. 안 보이네.
내 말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
아, 오케이.
알겠어.
아, 이거 다 해야 되나?
다 하는 건 아니고, 자, 내가 뽑을게. 자.
아, 맞네.
나 때문에 질투심을 느낄 때가 있어.
질투심? 뭐 없지, 그게. <laughs> 네가 뭐 그거 알았으면 내 테니스, 방송, 집 끝이니까.
야, 테니스 1년밖에 안 됐는데 내가 니랑 18년째 살고 있는데 그동안 한 번도 없었다고?
어, 그게 없는데.
아,
<laughs> 두 장 뽑았는데.
그러면 내가 하나 뽑을게. 자, 자.
이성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야?
난 배때지.
멧돼지. <laughs> 못 가. 뭐 시킬까? <laughs>
<laughs> 아, 썩었다.
아니, 샴푸질을 해야지.
아.
야,
아, 나는 요거 무조건 이거다. 일직선. 나를 만나고 나서 너에게 생긴 변화는 무엇이야? 어머, 이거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질문이다.
내 생긴 변화는 그거지. 좀 발전이 됐지. 이제 청소를 해도 원래 이만큼만 하면 되는데 이만큼 한다든지.
<laughs> 뭐라고? 다시 얘기해. 뭐라고?
청소를 해도 이만큼만 해도 되는데 이만큼 많이 하게 된다든지, 참는 것도 이만큼만 참으면 되는데 많이 참아야 된다든지, 이런 게 발전이 됐지.
진짜 그밖에 없니?
많지.
아, 좋은 거를 말해. 좋은 거. 그럼, 아니, 그럼 <laughs>
그럼 그게 다 좋은 거지. <laughs> 성격이 좋아졌지.
좋은 게 없어?
풍족한 생활. 또 없네. 채팅창에 앞만 봐도. <laughs> 섞어라 빨리.
내가 뽑을게. 내가 하나 뽑을게 또. 자, 내가 뽑을게.
내가 뽑고 내가
아, 내가 하나 질문 먼저 하고 네가 이제 서로 바꾸자. 나를 만나서 얼만큼 좋고 앞으로도
아, 아, 아.
앞으로 나와의 계획은
니를 만나서 엄청 좋고 앞으로의 계획은 <laughs> 우리 그거잖아. 지금 계획이 딱 있잖아.
뭐?
집 이사가 오늘 또 보고 왔잖아.
어머, 사실 <laughs> 질문이 아닌 질문인데 내가 하고 싶은 질문 한 거야.
아, 맞나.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면 오늘 우리 무엇을 할까?
응.
야, 내일 지구 진짜 멸망하면 나랑 뭐 할래?
와, 뭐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 해야지. 테니스 한 게임 쉬고 너무 힘들까 아이가.
어, 어,
우리 옛날에 많이 먹던 와인 한 병씩 한 병씩 따개고, 아, 죽을 거니까 이제 두 병씩은 따야지. <laughs> 두 병씩은 따개고, 내가 이제 술대가 뻗어가 안고 자고 있으면 이제 멸망해 보겠지.
어.
뭐 있겠노.
어머나, 너무 슬프다.
그게 제일 좋은 거지. 그래, 큰 뭐 없다. 굳이 같이 있을까요? 이러는데.
그럼 마지막인데 더 같이 있어야지, 그지?
그러니까 ESTP ESTJ. 나는 ESTJ.
얘는 극티예요, 극티. 진짜 극티예요.
오늘 우리 그 냉장고 보고 왔는데 부산에 없는 냉장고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서울 가서 보고 바로 내려올 거예요. 새벽 4시에 출발할
그거 보고 이제 판단할 거죠?
거예요. 그거 보고 이제 피라미드가 완성이지. 토너먼트 탈락 탈락 탈락. 내가 이거 몇 년 전에도 인테리어를 해봤고 집에 왔잖아. 내가 다 했잖아. 그리고 이번에도 또
근데 저 안녕하세요.
어,
장추자 채널의 장 기자인데, 인테리어를 처음에 같이 사는 분한테 이번에는 전적으로 맡기셨잖아요.
어, <laughs> 어, 어,
근데 왜 자꾸 조금씩 조금씩 흰색 물감에 빨간색 물감 섞는 것처럼 왜 자꾸 섞이는 거예요?
맡겼지.
왜 관여를 하기 시작하는 건지 간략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
어, 그거는 이제 흰색 물감에 빨간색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네가 흰색으로 하려고 하는데 이게 그냥 흰색 물감을 칠하면은 너무 뻑뻑하니 내가 물을 이렇게 조금 섞어주는 거지. 자연스럽게. 그리고 네가 흰색 물감이 없으니 야 흰색 물감을 원하는데 이러니까 내가 물감을 사다 주는 거지. 그 정도 역할이지 내가 빨간색 물감을 떨어뜨리는 건 아니지.
결국 지금 그 인테리어 3D 곧 나올 텐데 그 인테리어 지금 분위기는 내가 20% 네가 80% 맞죠?
<laughs> 네가 다 결정을 한 걸 난 3D로 뽑아달라는 거야. 왜? 이거 시작하기 전에 그거를 3D로 확인을 하고 내가 출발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빨간 물을 썼는 게 아니란 말이야.
저기요. 아니 타일하고 대리석 보러 갔을 때도 난 이 타일이 괜찮은데, 아 이거부터 <laughs> 괜찮은데, 이거 결국 네가 원하는 대로 다 집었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안 찍었어. 내가 원하는 거 다 네가 원하는 거지.
가전도 마찬가지예요.
가전은 네가 봐도 압도적이잖아.
<laughs>
그 LG가 웅장하잖아. 그냥 기가 죽어버리잖아. 냉장고 한 대 실제로 보니까.
아 그래.
음.
나 진짜 오랜만에 백화점을 갔는데 <gasps> 심장이 벌렁벌렁한 거예요. 사고 싶어갖고.
어,
그래서 내가 까르띠에 가서 선물 하나 사달랬는데 뭐란지 알아요?
사라, 사라 했잖아. 그런데 지금 이제 인테리어 금액이 좀 나가다 보니까 이제 다 하는 거 그렇게 했잖아.
그렇게 안 했잖아요.
처음에 내가 뭐라 했노? 0.1초 만에 사라.
사라. 근데 인테리어 끝나고 해라. 아, 그러고 니 내가 안마의자 사줬잖아.
응. 어, 사줬잖아.
그랬잖아요.
어.
근데 안마의자라는 게 니 그럼 안마의자 오잖아. 그럼 니 그거 앉으면 안 된다. 알겠니?
한 번쯤 안겠지, 그래도. <laughs> 니 없을 때 안 줄게. 니 살 때는 내가 손도 안 댈게. 돈 놓고 쓸까? 동전 놓고 500짜리 두 개. 손도 안 댈게, 니 없을 때는.
<laughs>
야, 부치상 뭐고? 부쳐라, 이 말이야.
누가 그래? 누가 그래? 누가 그래요?
추자니가 부치상이라고 하는 거 보셨네요.
<laughs>
부처가.
네가 마음이 진짜 넓어서 부처 같다고. 이거 부치상이란 뜻이야. 알겠지?
야, 이건 니 뭐,
가나야. 미쳤나니?
자, 근데 우리가 이번에 인테리어를 하면서 내가 느끼지만 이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는 거야.
음, 음.
맞지? 어. 그냥 이것만 해야지, 이것만 해야지 하면서 계속 하이엔드를 찾고 있는 거야. 맞지? 소파, 뭐 테이블, 뭐 기타 등등의 모든 것들을 이거 위에 거를 보면은 그 밑에 게 눈에 안 들어오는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나는 니랑 반대로 생각하는 게, 그래, 물론 어떤 사람은 아씨 돈 자랑 졸라 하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어,
근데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어디서 생활을 제일 많이 할까를 먼저 중점을 뒀어.
어,
나는 내 방이 제일 좋아. 그래서 내 방의 침대는 좋은 거 쓰고 싶고, 그 다음에 내 방의 컴퓨터는 진짜 좋은 거 쓰고 싶고, 밖에 view가 좀 보였으면 좋겠고, 그래서 난 이쪽 방을 원했던 거고, 난 그런 거예요.
음, 어.
침대도 그래서 똑같은 걸 두 개를 사는 이유가 내 것만 사면 저는 양아치네 그 소리 들을까봐.
나 처음에는 네가 쓰던 거 쓰라며. 나도
이 좋다네 진짜 진짜 나보고 사람들이 뭐라 하겠니 진짜.
<laughs> 나도 이번에 제가 몇 년 만에 방이 생기는데 내 방이 생기거든. 나도 뭐 귀신 나오는 방이고 뭐 모르겠고 일단 내 방이 생겨요 지금 이번에. 내가 원래는 소파에 자는데 이제는 내 방이 생기면서 침대를 이제 골라놨죠. 나도 똑같은 걸로 모션이 들어간 거.
그런데 원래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근데 침대에 누우니까 편안하더라. 나 침대에 누울 일이 잘 없는데 딱 누우니까 몸을 싹 감싸주는 게 역시 사람은 침대에 자는구나.
아니
내가 소파에 몇 년을 잤잖아.
<laughs>
편안하더라 침대가.
미친다니.
<laughs>
아니 내가 진짜 소파를 진짜 좋은 거를 하고 싶었던 이유가 진짜 이 친구 때문에 소파를 진짜 좋은 거 해주려고 했던 거예요.
내 때문에.
왜냐면 네가 그 자니까.
아 근데 그 네가 고른 소파는 잠자는 소파가 아니던데. 잠자는 소파는 머리 있는 데가 이렇게 조금 낮아야 되는데 니는 이렇게 탁 팔걸이가 있는 소파를 골랐더만. 그거는 잠자는 소파가 아닌데.
<laughs> 아니 <laughs> 말을 또 그렇게 하면 서운하지.
<laughs>
그게 아니라 잠을 자도 베개를 비고 똑바로 자라 이 말이지 거기서.
아니 근데 침대가 편안하더라.
아, 근데 나 마음이 너무 안 좋았던 게 있었어 진짜.
편했냐면 뭐,
내가 얘가 자고 있는 침대가 소파거든요. 거기에 또리랑 슈슈가 물감을 아크릴 물감을 꺼내와서
야, 나는 그게 제일 싫어. 왜냐면 봐봐, 암만 저가 깨끗하게 한데도 저가 보통 이렇게 화장실 딱 들어가잖아.
어, 음.
그러면 똥 오줌 싸고 적어도 뭔가 찝찝한가 발을 이렇게 피해서 이렇게 착착착 나오더라 적어도.
<laughs> 어,
그래도 암만 그래봐야 저가 개아이가
어. 숟가락 젓가락 좀 갖다 주세요.
똥 오줌 밟고 난리를 치잖아.
어, 어,
그럼 그 발로 안 닦은 채로 자는데 올라오는 거야 저거가.
어,
그리고 내 머리 베개에 저가 쭉 올라가 있어. 기분 나쁘나 안 나쁘나. 그러니까 내가 항상 내 베개를 치워놓고 나오거든. 꼭 그 머리 주위에 그 똥오줌 밟은 그 발로 올라와 있는 거야.
아, 젓가락 있네.
또리하고 슈슈가.
아니, 야, 그 나한테 왜 스트레스 받아요? 내가 뭐 올라가라고 시킨 것도 아닌데.
아니, 그건 아닌데. 그래서 이제 내 방이 생기면은 내 방 문은 무조건 닫아놓는 거지. 절대 쟤들은 출입 금지야. 침대 아직 산 건 아니고, 픽스를 이제 컨택을 해놨어. 템퍼. 뭐 괜찮더라고. 템퍼 광고하는 게 아니고, 뭐 괜찮더라고.
우리 뭐 내돈내산.
응.
우리는 광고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니, 주문할 거잖아.
주마해. 예. <laughs> 템퍼 관계자님.
<laughs> 주문할 거잖아. <laughs>
저 우리 주면은 협찬해주잖아요.
주문 한 100번 얘기해 줄 거잖아, 주면.
그러면 진짜 없는 얘기도 해준다. 우리는 알지?
<laughs> 근데 지금 우리는 광고는 아니고 그냥,
근데 있잖아요. 내가 여기 미원 얘기도 해보고 막 해봤거든. 그런 데서는 절대 안 줘요.
안 주제. 음.